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볼 말씀은 여호수아 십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구약성경 삼백삼십팔 쪽 정도에 있습니다. 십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한 절씩 나누어 읽고 마지막 칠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 있도다. 이 남은 땅은 이러하니 블레셋 사람의 모든 지역과 그술 족속의 모든 지역, 곧 애굽 앞 시홀 시내에서부터 가나안 사람에게 속한 북쪽 에그론 경계까지와 블레셋 사람의 다섯 통치자들의 땅, 곧 가사 족속과 아스돗 족속과 아스글론 족속과 가드 족속과 에그론 족속과 또 남쪽 아위 족속의 땅과 또 가나안 족속의 모든 땅과 시돈 사람에게 속한 므아라와 아모리 족속의 경계 아벡까지와 또 그발 족속의 땅과 해 뜨는 곳에 온 레바논 곧 헤르몬산 아래 바알 갓에서부터 하맛에 들어가는 곳까지와 또 레바논에서부터 미스르봇 마임까지 산지의 모든 주민 곧 모든 시돈 사람의 땅이라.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너는 내가 명령한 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분배하여 기업이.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이 땅을 아홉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나누어 기업이 되게 하라 하셨더라. 아멘. 이 시간 강하든지 그리고 쇠하든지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데요. 우리 먼저 서로에게 이렇게 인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나를 강하게 하시니 감사합시다. 우리 서로 인사 한번 해볼까요? 나를 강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나를 쇠하게 하셔도 감사합시다. 나를 쇠하게 하셔도 감사합시다. 시편 구십 편 십 절의 말씀처럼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여러분, 우리는 강할 때가 있고 쇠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육체의 강함과 육체의 쇠함일 수도 있고요, 의지와 열심에 대한 강함과 쇠함일 수도 있는데요. 중요한 것은 우리는 늘 강할 수 없다는 것이죠. 내 삶에 강함이 가득할 때는 어떻습니까? 모든 것을 내가 해낼 수 있고 이겨낼 수 있고 다스릴 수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어려움이 닥쳐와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인이 돼서 그것을 끌고 가는 것이죠. 내가 충분히 감당할 수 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힘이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아도 내가 살아가는데 어려움이 없으니 그냥 그렇게 살아가기 시작합니다. 내가 가진 능력과 내가 가진 환경과 내가 가진 강함을 보니 그래, 이 정도는 내 선에서 생각하고 결정할 일이야. 나도 충분히 이겨낼 수 있어. 내 경험상 이렇게 하는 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요, 그러다 보면 하나님보다 나를 더 의지하는 교만함에 빠지기 시작합니다. 이러한 생각을 하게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내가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이 하나님이 아니라 나에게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나의 강함이 나를 지켜주고 내 삶을 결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시편 구십 편 십 절은 말합니다. 네가 아무리 강건해도 그것은 신속히 날아가 버릴 짧은 순간일 뿐이다. 이처럼 우리는 언제나 강할 수 없습니다. 강함이 있어도 언젠가는 그 강함이 쇠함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태어나자마자 이 쇠함을 향해 달려가는 유한한 존재이기 때문이죠. 죽음이라는 죄의 삭시 기다리고 있는 존재입니다. 강함이 가득할 때는 내 강함을 의지하며 살 수 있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 내가 쇠할 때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내 마음에, 내 몸에 이전과 같은 강함이 없고 열심이 사라지고 용기가 나지 않으면 그때는 내가 무엇을 의지할 수 있겠습니까? 나에게 강함이 없는데 어떻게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 말씀은 말합니다. 네가 강하든지 쇠하든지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라. 중요한 것은 강함과 쇠함이 아니다. 그 속에서 여전히 동일한 능력으로 일하고 계시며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러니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 뜻대로 살아라. 우리의 힘의 근원, 내가 지금을 살아갈 수 있고 그 속에서 희망을 품을 수 있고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며 넘어져도 일어날 수 있는 그 힘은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달려 있으니 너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강하든지 쇠하든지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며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선한 길인 것이죠. 그러한 삶을 산 사람이 바로 여호수아입니다. 오늘 여호수아의 삶을 통해 우리의 힘이 근원, 힘의 근원이 하나님이십니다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희망을 품을 수 있고 기쁨과 즐거움을 누릴 수 있는 그 이유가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언제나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의 축복을 함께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내가 강할 때에 더욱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합니다. 여호수아는 새로운 지도자가 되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전쟁을 준비하고 하나님의 언약궤를 따라 요단강을 건너고 할례를 행하고 여리고성을 정복했습니다. 아간의 범죄함으로 인해 아이성과의 전투에서 패배하지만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름으로 다시 전투를 벌여 아이성까지 정복합니다. 파죽지세로 가나안 땅을 점령해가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민족을 가만히 둘 수 없었던 가나안의 남부 지방 민족들은 서로 힘을 합쳐서 그들에게 대항하고자 합니다. 그러나 그 중에 기브온 민족은 여호수아를 속여서 화친을 맺고 그로 인해 생명을 지킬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낡은 부대와 헤어지고 터진 또 기운 가죽 포도주 부대를 들고 나귀에 싣고 외모를 아주 먼 곳에서 온 자들처럼 꾸몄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곰팡이 핀 떡을 보여주면서 화친을 맺게 되는 것이죠. 결국 여호수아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에 속아서 화친을 맺게 되었습니다. 기브온 민족이 이스라엘에게 투항한 것은 사실 그들의 하나님을 두려워했기 때문이죠. 그러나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은 기브온 민족이 배신해서 이스라엘과 한 팀이 돼서 가나안 땅을 다스린다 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고, 이에 아모리 족속의 다섯 왕과 힘을 모아서 기브온을 공격하고자 합니다. 그때 약속을 지키기 위한 여호수아, 내가 너희를 살려주겠다 약속을 지켰던 여호수아가 이 전쟁에 참여하게 되는데요. 모든 전쟁에서 단번에 승리함으로 가나안 땅의 남부 지역까지 차지하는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그들이 승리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해 싸우셨기 때문이죠. 여호수아 십일 장부터는 가나안은, 가나안 북부 땅을 정복하는 역사들이 펼쳐집니다. 여호수아는 여리고를 정복한 후에 인근의 예루살렘을 공격하지 않고 조금 북쪽에 있는 아이성을 공격했는데요. 왜냐하면 예루살렘은 그만큼 섣불리 침공할 수 없는 강한 세력이었기 때문이죠. 그러나 이후 기브온 전투에서 아도니 세덱과 연합군을 상대로 승리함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남부를 정복할 수 있었습니다.
가나안 남부의 중심이 예루살렘 왕 아도니 세덱이었다면 북부는 하솔 왕 야빈을 중심으로 이루어져 있었는데요. 여호수아는 말과 마차로 무장된 가나안 북부 부족들을 야간 기습이라는 방법을 사용해서 전투를 치르며 정복하기 시작합니다. 십일 장 사 절 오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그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나왔으니 내 백성이 많아 해변에 수많은 모래 같고 말과 병거도 심히 많았으며 이 왕들이 모두 모여 나와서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메롬 물가에 함께 진쳤더라. 가나안 북부의 왕들이 이스라엘과 전쟁을 하기 위해 준비합니다. 자기의 군대를 모두 출동시켰는데요. 그 군인의 수가 마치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많았다고 합니다. 병거도 마차도 셀 수 없이 많았겠죠. 이 왕들이 이스라엘과 싸우기 위해서 메롬 물가라는 곳에 주둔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시금 이스라엘 앞에 어려움이 등장합니다. 바다의 모래와 같은 군대와 말과 병거가 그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가나안 민족들의 관점으로 볼 때는 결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길 수 없는 전쟁이 펼쳐질 것입니다. 가나안 민족들이 이길 수밖에 없는 전쟁의 양상이 이미 준비되어 있기 때문이죠. 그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십일 장 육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일 이맘때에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 넘겨주어 몰살시키리니 너는 그들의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사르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는 전쟁이 시작되기도 전에 이미 승리를 약속하십니다. 현실적인 여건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무나 불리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을 시작합니다. 왜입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기 때문이죠. 여호수아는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통해 자기를 따르는 모든 군인과 어둠을 틈타서 갑작스럽게 적들을 기습 공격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그들을 크게 무찌르게 되는데요. 큰 시돈과 미스르봇 마임과 동쪽 골짜기까지 추격하는데요. 살아남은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다고 합니다. 바다의 모래와 같은 군대가 다 죽임을 당한 것이죠. 이러한 말도 안 되는 결과가 일어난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셨기 때문이죠. 주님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셨으니 그들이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말 뒷발의 힘줄을 모두 끊고 병거를 불태웁니다.
지금 여호수아는 연전연승의 기쁨을 누리고 있습니다. 게다가 하나님의 지혜가 자신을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그 수많은 적들을 대상으로 큰 승리를 얻은 상황이죠. 그런 자신과 이스라엘 군대에 큰 전력이 되는 말과 병거가 더해진다면 앞으로 치러야 할 가나안 정복에 더욱 효과적인 전투를 벌일 수 있지 않았을까요? 비록 하나님이 힘줄을 끊고 병거를 불태우라 말씀하셨지만 이것을 사용하면 내가 가나안을 정복하라는 하나님의 뜻에 더 합당하게, 더 빠르게 가까이 다가갈 수 있지 않을까. 내 나의 지금의 강함에 더 큰 날개를 달아줄 귀한 자원들이 될 수 있는 것은 아닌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는 힘줄을 끊고 병거를 불태웁니다. 그 이유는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이유를 여호수아는 정확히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여호수아는 알고 있었습니다. 지금 나와 이스라엘 군대의 강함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 있구나. 하나님이 그들을 우리의 손에 넘겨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승리할 수 있었구나. 나의 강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었구나. 여호수아는 자신의 강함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그 말씀대로 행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힘줄을 끊고 병거를 불태웠던 여호수아입니다. 두 번째는 내가 쇠할 때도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십삼 장 일 절입니다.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있도다. 여호수아가 늙고 나이가 많아졌을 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너는 늙었고 나이가 많은데 아직 정복해야 할 땅이 많이 남아있다. 가나안 지역을 호령하던 여호수아도 어느덧 연로하게 되었습니다. 쇠하게 된 것이죠. 십삼 장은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졌고 힘이 다하여 강건하지 못하게 되었음을 알려주는데요. 여러분, 사실 이런 쇠함, 여호수아가 늙었다는 것을 누가 가장 잘 알겠습니까? 여호수아 자신이겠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 자신이 제일 잘 알고 있는 이 사실, 자신의 강함이 사라지고 쇠하게 된 사실을 왜 여호수아에게 친히 알려주시는 것일까요?
그것은 이제 여호수아로 하여금 정복 전쟁을 추구하는 생각을 그만두게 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하나님이 가나안 족속들을 몰아내라, 그들을 전멸시키라 말씀하신 이유는 신앙적인 이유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에게 필요한 것이 순수한 신앙을 회복하는 것인데 미신과 도덕적으로 불순한 가나안 민족들은 도움이 되지 않으니 몰아내라 말씀하신 것이죠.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복 전쟁이 이어질수록 신앙의 문제보다 경제적인 문제에 집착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미신과 우상으로 범죄하는 가나안 민족들을 몰아내라, 진멸해라 명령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그들이 있어야 농사를 짓기도 수월하고 그 땅에서 생활하는데 더 유용하기 때문에 쉽게 몰아내지 못했던 것이죠. 또한 여호수아가 생각하는 것보다 아직 정복해야 할 땅이 많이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그것들은 또 뭉쳐있는 것이 아니라 여기저기로 흩어져 있는 것이죠. 이러한 상황에서 연로한 여호수아가 전쟁을 다시 시작해서 먼 곳을 다닌다는 것은 사실상 그에게 적합하지 않은 일일 수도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자신의 쇠함을 깨닫게 하심으로 전쟁을 추구하는 생각을 그만두게 하심을 통해서 무엇을 이루고자 하실까요? 하나님은 강함이 사라지고 쇠하여진 여호수아를 사용하셔서 점령한 지역을 분배하는 일을 감당하게 하십니다. 그가 점령한 땅을 빨리 그리고 균등하게 분배하게 하여 다툼이나 혼란이 일어나지 않도록 안정을 찾게 하시는 것이죠. 육 절 말씀입니다. 또 레바논에서부터 미스르봇 마임까지 산지의 모든 주민 곧 모든 시돈 사람의 땅이라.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너는 내가 명령한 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분배하여 기업이 되게 하되. 여호수아에게 내려진 전쟁의 명령이 멈췄습니다. 그러나 전쟁의 명령이 멈췄다고 해서, 여호수아가 쇠하였다고 해서 여호수아가 지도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는 것은 아닙니다. 전쟁이 멈추어진 대신 그에게는 땅을 분배하는 하나님의 명령이 내려졌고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뜻대로 땅을 분배하기 시작하는 것이죠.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명령에 그대로 순종합니다. 비록 자신이 전쟁에 나서지 못한다고 해도 초조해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불복하지도 않습니다. 육 절의 말씀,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겠다는 약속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며 그로 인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땅을 분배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연로함도 우리의 쇠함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하십니다. 여호수아처럼 우리 역시 더 이상 전쟁을 치를 수 없을 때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먼 땅을 향해 갈 수 없는 몸이 될 것이죠. 그러나 그때에도 내가 쇠하여도 하나님은 자신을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인도하사 그의 귀한 사역을 감당하게 하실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인 것이죠. 설교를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여호수아의 삶이 귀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가 강할 때에도 쇠할 때에도 여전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십일 장 구 절은 말합니다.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그들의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로 살랐더라. 십사 장 오 절은 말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이 행하여 그 땅을 나누었더라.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그렇게 뜻대로 행함으로 자신에게 주어진 귀한 사명을 감당했던 여호수아인 것이죠. 중요한 것은 여호수아가 강하고 쇠한 것이 아닙니다. 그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 말씀대로 살아간 것이죠. 참 기쁨이 되고 은혜가 되며 감사한 것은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며 그의 삶을 인도하셨던 하나님이 지금 나와, 지금 우리와, 지금 이 교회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강함도 우리의 쇠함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하십니다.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붙들고 있습니다. 우리의 힘의 근원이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기억하면서 우리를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속에 귀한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